안녕하십니까. 일타 강사 전두길입니다. 오늘은 명문초등학교 제일 회 졸업식 역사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자, 먼저 명문초등학교 개교일 언제야? 몰라?
몰라요.
모른다고? 이걸 모르면 다 때려치워라. 미안해, 나 자네 인생을 위해서야. 알았어. 명문초등학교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오일에 개교했어요. 우리 학교가 개교하고 임예담, 진민균, 김가연이 학교를 찾아왔어요. 그리고 오월 십팔일 양현모가 왔고 오월 이십일일 강무진, 이정무, 권태호가 왔어요. 이거 시험에 나온다. 여러분 집중. 구월 일일에 김범준, 김대호, 이다현이 학교를 찾았습니다. 구월 십일에는 서하준이 왔습니다. 이때 반에서 축구라는 경기를 했는데 그건 나중에 볼 거고, 그리고 구월 이십오일에는 홍일에, 십월 사일에는 강준을 갔습니다. 십이월 팔일에는 강민정, 십이월 십일일에는 김나희. 자, 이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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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중요하다. 회장 선거가 있었어. 근데 회장 선거에 당선된 이정모는 봉사위원 선거에 떨어지고 회장 선거에 당선됐어. 그리고 양현모와 임예담이 부회장으로 당선됐지. 당선된 회장은 너무 똑똑하고 총명해. 회장 선거는 잊지 말고. 나는 구월 일일에 무슨 일이 있었어? 구월 일일에 무슨 일이 있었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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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몰라? 아, 몇 개월을 준비했냐? 니네가 간다를 모르면 어떡하냐? 쌤이 제일 좋아하는 말이 있다. 난신적자라는 말이야. 난신, 나라를 어지럽히는 신하. 적자, 부모님의 칼건데, 어? 아유 정말 난신즉자다 난신즉자. 강사가 볼 때 내가 전문가 아닙니까? 될 놈 안 된 놈 대충 다 파악 가능합니다. 해놓고도 시험 칠 때 다 틀리잖아. 정신 똑바로 차려. 아, 그날 수학여행 갔었잖아. 수학여행.
선생님, 수학여행 구월 육 일인데요.
아, 그때 내가 전화 왔잖아. 선생님, 선생님 모르신다. 그걸 B 같은데?
저렇게 쓰잖아. 아니 그것도 중세시대냐? 어? 야, 문명인이란 문명인답게 행동을 해야지. 이게 뭐야? 이 사건은 뭐라는지 알아? 잠깐만. 야, 너 졸리냐? 너 졸려? 너 지금 자고 있어. 부모님 배신하는 거야. 난신적자라고, 난신적자. 오늘 이렇게 명문초등학교 일 회 졸업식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선생님이 많이 흥분했죠? 원래는 아니랬는데 다 여러분들 사랑해서 그런 겁니다. 잠깐만, 야, 왜 졸고 있냐고!